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부산 뉴스 전해드립니다. 최근에 내린 짧은 비에도 부산은 여전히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연스레 산불 걱정도 커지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촛불을 켜놓거나 담배꽁초를 버리는 등 산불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이 곳곳에서 포착됐습니다. 김옥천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바싹 마른 낙엽과 풀이 산 입구부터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낙엽을 헤쳐보니 드러나는 담배꽁초와 담뱃갑, 기름이 남은 라이터까지 나뒹굴고 있습니다. 산불 걱정이 커지고 있지만 버젓이 담배를 피우고 꽁초를 버린 겁니다. 금정산 둘레길 입구에 있는 한 정자입니다. 이 정자 아래쪽에도 이렇게 담배꽁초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산 입구뿐만이 아닙니다. 커다란 천막 아래 모인 사람들. 재단에 향을 켜고 절을 올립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재단 안에 촛불이 켜져 있습니다.
해도 불법이라니까요, 선생님.
아니 그래 아니면 하니까 그게 이제 그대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산에 오를 때 라이터 같은 인화물질을 가지고만 있어도 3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지만 재단 관리자는 전통 토속신앙이라며 문제될 게 없다고 말합니다.
근데 불 안 밝히고 무슨 정성적이냐. 저승에 가면 불 밝히지 말고 마지막 길도 걷지 말고 거기 다 가라고 그런 의미로 불편하는 거지. 그걸 갖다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하고.
부산시는 내년 5월까지를 산불 조심기간으로 정해 산불 방지 인력 620여 명을 투입합니다. 또 헬기와 이동식 물 저장통 등 진화 장비 3만여 점을 준비하는 등 산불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연중 산불에 노출되어 있거든요. 이 관에서도 제 역할을 해야 되지만은 이 금정산을 찾아오시는 등산객들이 정말로 금정산을 지키고 보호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지난 10년간 발생한 산불 원인 통계를 보면 3건 중 1건이 산에 오른 사람의 실수로 불이 나는 입산자 실화였습니다. 또 논밭에서 부산물 등을 태우다 산불로 이어지는 경우도 잦다며 산속이 아니더라도 불을 쓸 때는 주의를 기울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김옥천입니다.